경술일주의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천간인 신금은 겁재가 됩니다. 겁재의 기운은 일간이 목표로 하는 것이나 가지고 있는 것을 경쟁적으로 빼앗는 기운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일간에게 없는 음이나 양의 기운을 보충하면서 일간의 기운을 다른 느낌에서 지지해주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신금은 같은 금기운이지만 추가적으로 음의 기운을 보충해주면서 좀 더 치밀하고 세심하게 목표를 향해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다만 사주원국에서 이미 비겁의 기운이 강하다면 마음의 자기중심성을 강화시키고 결과에서의 결실을 나누어야 하는 기운이 과대해지기 때문에 마음의 조급함이 생기거나 욕심이 과해지고 주변으로 돈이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겁의 기운이 과대해지거나 혼재되어 작용할 때에는 그 다음의 기운인 식상의 기운으로 풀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즉, 너무 다급하거나 아니면 과도한 욕심으로 빨리 결과나 결실을 보려 하기보다는 일을 해나가는 과정에 집중하고 주변과의 소통성을 늘리며 결과에 앞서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에너지가 넘친다고 너무 방만하게 이것저것 손을 대면서 한 번에 다 이루려 하기보다 하나씩 하나씩 결실을 맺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속도 조절과 교통정리가 필요합니다. 다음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정인이 됩니다. 특히 축토는 금기운의 고지인 만큼 금기운을 흡수하기도 하고 금기운을 지속적으로 보충해주기도 합니다. 보통 고지에 암장된 기운을 꺼내 쓰기 위해서는 그 고지의 기운이 충과 형을 당하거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의지를 가지고 앞으로 기운을 뿜어나가야 그 잠재된 기운이 분출하게 됩니다. 일단 경술일주에게 신축년은 일간과 천간으로 금기운이 위치하면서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가 충이나 형을 당하지 않더라도 적절히 축토에 보관된 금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역시나 그 기운의 방향이 창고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창고 밖으로 나오느냐는 본인의 행동의 의지에 달려있고 경술일주에게 신축년은 속으로 침잠하기보다 밖으로 에너지를 뿜어내야 하기 때문에 생각만 하고 마음만 앞서기보다 실제로 적극적인 행동을 해야 좋습니다. 다음 경술일주의 일지술토 편인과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 정인은 인성 혼잡을 이루게 됩니다. 인성 혼잡은 보편적 수용의 마음과 주관적 수용의 마음 사이에서 일어나는 충돌입니다.
그래서 생각이, 생각이 일관적으로 정리가 되지 않고 마음의 혼돈이나 변덕심이 커질 수 있습니다. 마음이 정리가 안 되면 생각만 복잡해지고 행동에서의 템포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술일주의 일지 술토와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사주원국이나 대운의 흐름에서 미토의 기운이 있다면 축술미 형살을 이루게 됩니다. 형살의 기운은 기존에 무언가 상황이 잘 풀리고 있었다면 조금은 주춤하고 막힘이 생기는 느낌으로 작용할 수 있고, 기존의 일이 잘 안 풀리고 막힘이 있었다면 오히려 그 틀을 깨고 앞으로 치고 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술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인성의 기운이 커지는 만큼 적절히 형살의 느낌을 살려서 술토나 축토의 지장간에 암장된 기운을 살린다면 마음의 복잡함을 정리하고 일관되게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술토는 화기운의 고지이고 축토는 금기운의 고지이며 미토는 목기운의 고지인 만큼 형살이 작용한다면 일간 경금에게 비겁과 재성, 관성의 기운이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목표를 향해 움직이고 책임의 무게를 감당함으로써 자신의 축적된 에너지를 현실적으로 펼쳐낼 수 있을 것입니다. 설령 사주원국이나 대운의 흐름에서 미토의 기운이 없다고 해도 마음가짐에서 사회적 책임을 떠안는 것에 대해 피하거나 거부하려 하지 않는다면 승진운이나 사회적 명예가 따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종합하자면 경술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비겁 혼잡과 편인 혼잡으로 본인의 에너지가 내부에서 소용돌이칠 수 있기 때문에 관성의 무게로 눌러주고 식상과 재성을, 재성을 향해 외부적 행동으로 풀어낼 때 긍정적일 수 있다 하겠습니다. 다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화개살입니다. 화개살은 열매를 거두어 창고에 저장하는 느낌이 있는 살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흐름에 비유하자면 역마살은 열심히 활동하고 성장하는 단계이고 도화살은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단계이며 화개살은 열매를 거두고 저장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화개살은 모두 토기운이 됩니다. 토기운은 생명이 커나가는 근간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명이 끝나는 무덤도 됩니다. 따라서 화개살의 기운은 탄생과 죽음에 대한 철학적이고 종교적인 사유의 기운이기도 하면서 그 안에 저장된 다양한 결실의 재능들이 함축되어 있기에 겉으로 표출된다면 또, 다르, 또 나름의 큰 명예가 따라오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경술일주의 일지에도 화개살의 기운이 있고 두 개의 화개살 모두 일간 경금에게는 인성으로 작용하기에 생각과 내면의 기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는 부정적으로 작용하면 우울감이나 부정적 생각이 커지고 변덕스러운 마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적절히 사회적 목표 추구나 외부의 책임이나 위기를 감당하려 할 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술일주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천을귀인의 기운을 불러오게 됩니다. 천을귀인은 중정이 잘 갖추어진 합리적인 기운이고 예측 가능한 기운입니다. 따라서 경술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천을귀인의 특성을 이해하고 평형 상태를 유지하는 저울을 든 것처럼 균형 있게 행동하면 좋습니다. 중정이 잘 갖추어지고 합리적이며 예측 가능하다는 것은 한쪽으로만 치우, 기운이 치우치고 뭉쳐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경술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의지를 가지고 몸을 움직이고 책임의 무게를 떠안는 만큼 사주와 운세의 균형이 잡힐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경술일주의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묘의 흐름에 해당합니다. 묘의 흐름은 묘지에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죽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만의 영역에 갇히거나 자신만의 영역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쁘게 말하면 모든 것을 자신의 영역으로 끌어오기 때문에 인색하고 고집스러워질 수 있고 자신의 생각대로만 일방적으로 일을 추진하고 행동하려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좋게 말하면 자신의 영역이 확보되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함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계절기운의 흐름에서 금기운의 고지에 해당하는 만큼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묘고가 되어 더욱 일간의 기운을 뒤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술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 쇠의 흐름입니다. 쇠의 흐름은 흐름의 절정인 제왕의 단계에서 갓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여전히 정점의 권력에 대한 미련은 있지만 그것을 다시 찾기에는 버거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최고의 정점까지 많은 경험의 시간이 쌓였기 때문에 노련함과 여유로움도 있습니다. 따라서 쇠의 흐름은 마음의 오기를 가지고 다시금 과거의 권력을 행사하려 하기보다 보편적 원칙의 틀 속에서 주변을 포용하고 그간 하지 못했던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일을 조용히 해나가는 느낌을 견지하면 좋은 흐름입니다. 그런데 경술일주는 신축년의 묘의 흐름을 맞이하여 너무 기운이 다운되고 자신의 영역과 세상 속으로만 침잠하며 자신의 고집만 일방적으로 내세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술일주는 신축년에 조금은 저돌적인 느낌을 통해 침잠하려는 기운을 밖으로 끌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결국 축술미 형살에 근거하여 미토의 기운을 바라봐야, 바라봐야 함을 의미하고 미토의 기운은 일간 경금에게 관대의 흐름에 해당하기에 충분히 경술일주와 신축년에 작용하는 쇠와 묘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관대의 기운은 갓 사회에 나온 초년생처럼 신중함이나 완숙미는 떨어지지만 투철한 도전정신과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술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관대의 느낌을 이해하고 그 느낌을 향해 몸과 마음을 움직이면 좋을 것입니다.